윤석열 위에 김건희인가요? 이렇게까지 8명의 검사들이 말하는데 김건희는 못 건드린다는데요.
수사 보고서 공개됐습니다.
사전 보고 받은 사실 없습니다.
없어요?
네네.
뭐 보고 받은 게 없습니까? 어떻게? 이거 보면 검사 8명이 작성했어요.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보니까 피의자가 김영선, 명태균, 강혜경으로만 돼 있고 김건희, 윤석열 다 빠져 있네요. 김건희 여사는 명태균이 제공하는 여론조사를 단순히 참고삼아 제공받은 것을 넘어 피의자 명태균에게 윤석열 후보에 유리한 여론조사를 요청한 것이 아닌지 의심할 만한 정황이 있습니다. 공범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? 이 정도면? 검사 8명이 자기 이름을 걸고 작성한 수사 보고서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김건희가 요구한 것으로 의심된다. 아직도 제대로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 알고 계세요?
저 수사 보고서 내용에 따라서 창원에서 사건을 서울중앙으로 이송을 해서 서울중앙에서 수사 중인 상황입니다.
그 하나만한 소리 하지 마시고 수사가 제대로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? 지금 김건희 소환도 못하고 있고 출국금지 시켰어요? 안 시켰어요?
출국금지 여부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.
김건희가 문제라면 좋아요 부탁드려요.